첫 번째 상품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찾았어요. 정말 간만에 정말 마음에 드는 스타일인데요. 어, 린넨 혼방에서 블랙 컬러고 살짝 원단은 얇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무엇보다 이 흰색 자수가 되겠죠. 살짝 네크라인이 이렇게 많이 가슴 위로 올라, 옆에 보시면 끈으로 조일 수가 있어요, 허리를. 그리고 기장은 살짝 긴 기장, 아래로 퍼지는 스타일이고요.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흰색 스티치를, top stitching을 넣어서 포인트 디테일을 해준 것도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양쪽에 조금 다른 자수들 모양으로 데이지 꽃하고 뭐 마름모꼴 이런 걸로 자수를 되게 귀엽게 넣어줬어요. 끈이 있어서 허리 이렇게 조여줄 수 있는 디테일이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떤 체형도 다 입을 수 있는, 소화할 수 있는 스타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 아닌가요? 안에다가 티나 터틀넥 입어주시면 가을까지 충분히 입어줄 수, 수 있어요. 그 다음 이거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 이거 봄에 한창 유행했던 피터팬 칼라인데요. 피터팬 칼라가 살짝 큰 듯하긴 한데 저는 러플이 너무 예쁜 것 같고요. 가운데 버튼을 두 개씩 더블 버튼으로 해준 게 저는 너무 귀여워요. 약간 보석 같은 단추로 해줬고요. 카라가 살짝 커 보이기는 한데 약간 세일러 칼라 같은 느낌. 버튼도 딱 세 가지 여기까지만 줬고 밑에는 열려있는 오픈되어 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너무 귀여운 스타일이라서 가을에 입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많이 보여드렸듯이 스웨터 베스트를 레이어링해서 입어주시면 가을 겨울에 굉장히 스타일링하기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어, 요거 되게 괜찮던데 하이웨이스트 플레어 팬츠인데요. 바깥쪽에 슬릿이 길게 빠져 있는 거고요. 실루엣은 밑단이 살짝 플레어 되는 스타일이에요. 다리가 오히려 길어 보이고 더 날씬하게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플레어 팬츠는 정말 강추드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특히 슬릿템은 봄에도 제가 많이 강조를 드렸는데 하나쯤 장만하시면 되게 예쁠 스타일이고, 이렇게 힐과 신어주면 살짝살짝 발목이 보이는 게 되게 매력적이고 섹시함을 줄 수 있는 그런 디테일이에요.
이것도 슬릿이 있는 슬릿햄인데요. 이건 앞쪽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이건 레깅스예요. 레깅스에서 아무래도 스판기가 들어가 있는 스타일이고요. 이렇게 입을 수도 있지만 사실 튜닉과 바지를 매치해주는 셋업처럼 입는 스타일도 굉장히 유행을 했기 때문에 이런 엉덩이를 드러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튜닉과 같이 매치 아니면 긴 셔츠 스타일과 매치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키에 따라서 단도 수저, 수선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건 blue gray, blue gray 굉장히 특이하고 예쁜 것 같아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가을, 겨울 아이템인 것 같고요. 이거는 제가 너무 귀여워서 가져온 베스트거든요. 크로셰 top이라고 써있는데 이렇게 데이지 꽃 모양을 붙여줬어요. 또 옆에는 레이싱이라고 해서 끈을 엮어준 모양이 있고요. 크림과 블랙 컬러의 조화도 콤보도 괜찮은 것 같고요. 하의를 블랙으로 같이 매치를 해주면 깔끔하고 예쁘게 가을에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겠죠. 개인적으로 사고 싶은 너무 귀여운 스타일이에요. 이것도 예쁘더라고요. 지금 여름에 이런 식으로 이제 민소매로 입어주셔도 되는데 이거는 그냥 베스트처럼 레이어링해서 입어주시면 가을, 겨울까지 사계절용으로 입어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음, 스웨터 베스트는 봄에도 유행을 했지만 가을, 겨울까지도 트렌드가 계속되기 때문에요. 이미 가지고 계신 베스트들 꺼내서 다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저도 러플, 프릴 이런 거 좋아하는 편이라서 크로셰 니트 top이라고 써있는데 뭐 베스트로 활용을 해도 되고 이건 좀 짧은 거긴 한데요. 사실 베스트가 작년 가을, 겨울부터 유행을 했잖아요. 근데 봄에도 유행을 했고 이번 가을까지 어, 트렌드가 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는 사셔도 가을, 겨울에 입을 수가 있으니까요. 저는 그리고 여기 다 칼라 베리에이션, 칼라보가 예쁘게 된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톤 다운된 컬러들로 해준 것도 마음에 듭니다. 너무 쨍한 컬러 아니라서 여기저기 매치하기도 좋잖아요.
정장틱한 바지예요. 하이 웨이스트고 그냥 평범한데 컬러가 너무 예뻐서 가져왔어요. 피치 컬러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연한 살구색 컬러잖아요. 그냥 가장 기본적으로 자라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폴리레이온 스판덱스 원단이에요. 굉장히 편안함을 줄 수 있는 약간 누드톤의 피치 컬러잖아요, 바지가. 근데 신발도 누드톤의 strappy 샌들을 신어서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는 시각적 효과를 줬거든요. 플레어 팬츠인데요. 좀 짧은 바지예요. 모델이 워낙 키가 크기 때문에 백칠십팔이니까 짧은 거지만 그냥 일반 한국 분들에게는 저 칠 부 정도로 올 것 같고요. 양쪽에 금단추가 붙어있는 게 예쁘더라고요. 좀 고급스럽게 보일 수 있는 그런 포인트잖아요. 아까 그거는 폴리레이온 스판, 좀 더 부드러운 감이 있는 반면에 면폴리는 드라이, 터치 그런 게 좀 더 있다고 보시면 돼요. 플로럴 프린트 셔링이 되게 예쁘게 잡힌 스커트예요. 잔꽃무늬인데 컬러가 블루와 브라운 콤보거든요. 컬러감도 되게 예쁘고요. 일단 브라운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을에도 어울리는 그런 컬러 콤보가 되는 거고요. 이번에는 가을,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살짝 어른스러운 스타일이에요. 어, 세틴 원단인데요. 두꺼운 소재의 세틴 같이 보여요. 좀 은은한 광택이 예쁜 스타일이고요. 기장이 엉덩이를 덮는 tunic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허리에 벨트를 해줘도 예쁠 스타일이에요. 살짝 고상하면서 어른스러운 스타일이고요. 우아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겠죠. 가을, 겨울까지 입으면 어, 연말 파티 이런 데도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 같고요. 이런 골드 버튼도 고급스러움을 좀 주고 있어요. 또 다른 세틴 블라우스. 지금 자라에서 세틴을 엄청나게 밀고 있어요. 그래서 세틴 원단으로 된 아이템은 한두 개 정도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팔이 칠 부인데 셔링이 잡혀서 소매단도 마음에 들고요. 앞에도 살짝 drape가 돼서 여성스러워 보이고 밑단도 사선으로 돼서 좀 독특한 스타일입니다. 이번에는 원피스인데 셔츠 원피스. 가슴 윗부분은 사선으로 레이스랑 핀턱 같은 디테일을 넣어준 게 예쁜 것 같아요.
이거가 너무 예뻐서 가져왔는데 니트 드레스와 바지 셋업이 봄, 여름 트렌드에 굉장히 핫했거든요. 자라에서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니트 소재는 아시다시피 몸매를 드러나게 하는 특성이 있잖아요. 핫한 폴로 셔츠 스타일. 이거는 정말 트렌디한 아이템 중에 하나고 완전 제 개취로 보여드리는데요. 올 봄, 여름 트렌드 중에 하나의 원단으로 골지가 굉장히 유행을 했었거든요. 폴로 셔츠가 지금 너무 유행이라서 하나쯤 사고 싶었고, 저는 지난번에 보여드린 이 버뮤다 팬츠와 이런 식으로 입고 싶은, 이건 사실 미쏘니 제품이라서 그나마 이 폴로 셔츠가 귀엽고 깜찍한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이게 몸판은 크로셰고요. 팔은 우분으로 자수가 되어 있어요. 너무 깜찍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 로맨틱한 느낌. 뒤에도 이렇게 다 크로셰로 되어 있답니다. 이번엔 또 다른 예쁜 니트 탑인데요. 이거는 크롭이고요. 이렇게 밑단이 플레어 되는, 제가 이런 비슷한 스타일의 가디건을 프리피플에서 샀었거든요. 프리피플이 옛날에 광적으로 미쳤을 때가 있었어가지고 좀 소녀소녀한 느낌의 감성의 크로셰잖아요. 이거는 저는 다 마음에 들었어요. 팔 모양도 마음에 들고 옷 컬러도 마음에 들고 약간 황토색, 뭐 테라코타 컬러는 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컬러라서, 그리고 앞에 꽃으로 크로셰를 만들어준 것도 너무 귀엽죠? 이번에 자라에서 플라워 프린트 패턴으로 해서 지금 시리즈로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가끔 예쁜 패턴이 보여서 약간 복고풍의 카라에 러플이 살짝 달려있고요. 무엇보다 팔이 이렇게 종 모양처럼 좀 큰 스타일의 카라에 되게 귀엽게 러플이 달려있죠. 그리고 허리 약간 하이 웨이스트인데 거기에 셔링을 잡아서서 꽃무늬가 어떻게 보면은 살짝 촌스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즘에 어, 레트로풍의 스타일이 많이 유행하잖아요. 지금 완전 한참 유행하고 있는 옆트임. 제가 지난번에 세 가지 여름 필수템에서 보여드린 러버 스타일의 슬리퍼를 매치를 많이 시켜줬어요.
음, 프린트 너무 귀엽고요. 스타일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약간 리버티, 영국의 리버티 프린트라고 그런 느낌이 좀 나는데요. 자홍색, 오렌지와 핑크 컬러의 콤비네이션도 예쁘고요. 이 목 주변에 있는 스모킹 디테일을 이렇게 쭉 해준 것도 약간 하이넥으로 해준 것도 마음에 들고, 팔도 러플로 되게 귀여운. 이번엔 또 다른 플로럴 패턴 점수트. 어, 이거 너무 예뻐서 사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 안에 코디해준 폴로도 되게 예뻐요. 이 니트 폴로. 끝에, 소매 끝에 scallop edge로 해줬고요. 지금 폴로가 봄부터 대세라고 말씀드렸고, 아까도 하나 핑크색 폴로 보여드렸죠. 저는 이 폴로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브이넥 자카드로 같이 사서 코디해주셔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 이건 뭐 당연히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X자로. 이건 당연히 가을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겠죠? 핑크색과 블루색. 너무 마음에 드는 꽃무늬. 이번에는 크로스 미니 원피스인데요. 위에는 약간 이렇게 셔츠 스타일, 랩 셔츠 같은 느낌인데 밑에는 스모킹으로 다 이렇게 잡아줬어요. 어, 약간 짧은 기장의 원피스인데요. 스트라이프를 세로로 써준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